윤석열 전 대통령이 삼 년 연속 참석한 나토 정상회의에 이재명 대통령은 참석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그 자리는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이 대신해요. 배타 외교라는 비판과 함께 정상 간 직접 외교의 장인데 대리 참석으로 잃는 게 더 많다는 지적도 나오면서 설왕설래가 오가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나토 회원국은 아닙니다. 대체 나토가 뭐길래 개념 한번 알고 가죠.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는 세계 최대 규모의 군사 동맹체입니다. 미국과 영국, 프랑스 등 유럽 주요국들이 중심인데 한 나라를 공격하면 모두가 공격받은 걸로 간주하기로 약속한 겁니다. 처음에는 소련을 막기 위해서 만들어졌어요. 지금은 러시아와 중국을 견제하고 전 세계 안보 이슈를 다 다룹니다. 심지어 사이버 안보도요. 삼십 개국 이상이 가입했습니다. 우리나라는 아시아태평양 네 개 파트너국 중 하나로 이천이십이 년부터 매년 정식 초청을 받아서 참석해 왔는데요. 초청 받았다는 것 자체로 우리나라의 위상을 보여주는 걸 수 있겠죠. 또 참석을 한다면 우리도 미국이나 유럽이랑 파트너다, 미래 위협 같이 준비한다, 뭐 이런 안보적인 측면에서 상징적인 신호가 될 수 있겠죠. 때문에 대통령의 참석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겁니다. 궁금키트였습니다.